안녕하세요, 대디입니다. 오늘은 다름 아닌 이제 새로 나온 브롤러 비비의 일반 공격, 그리고 많이 모르시는 이제 스타파워랑 궁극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그 다음 이제 새로운 스킨 네 종, 그 다음 몇 가지 작은 업데이트를 같이 알아볼 겁니다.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빠르게 정보를 입수해서 읊어드리는 좋은 따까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한번 보시죠. 일단 몇 가지 봐보면요. 일단 레트로폴리스라는 단어는 즉 복고풍 도시, 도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비비 자체가 이제 곤봉을 휘두르는 이제 서부의 옛날 경찰을 따라하는 이제 여자 캐릭터로 보이는데요. 이제 비비의 애머는 보통 브롤러와 같이 세 칸이고요. 하지만 이제 세 칸을 안 쓰고 모으면은 파워 게이지가 차고 그 이후에 적을 때리면은 넉백을 시키는데요. 이제 이건 기본 캐릭터의 기-, 기본 효과일 수도 있지만 더 높은 확률로는 우리가 이제 현질을 많이 해야 얻을 수 있는 이제 스타파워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영상에서 안 나오는 궁극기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부시에 들어가도 피가 차지 않고 주변 팀원들이 피가 달거나 공격력도 일정한 것으로 보아 스매싱하는 궁극기거나 아니면 자신의 방어력, 아니면은 이제, 어, 때렸을 때 최고, 체력 회복이 되는 그런 관련된 궁극기일 확률이 높습니다. 추 업데이트가 될 시에 빠른 시일 내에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비의 체력과 공격력이 구 레벨 기준 이제 천구백육십, 천구백육십이고 이제 체력은 오천대 후반으로 보아서 중간 정도 체력에 데미지도 뭐 그렇게 강하지도 않은 걸 보아서 등급은 그렇게 높지 않은 걸로 나올 확률이 높고요. 아마 현재 브롤러 중에 최상으로 아마 난이도가 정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현재 모티스급으로 플레이가 힘들 수도 있어요. 아마 궁극기가 확실해지면 그때 다시 파악하는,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스킨 네 종입니다. 브록, 칼, 그 다음에 발리. 발리는 두 개인데요. 여러분의 취향에 저격되는 스킨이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참고로 이제 제빵사 발리 빼고는 관심이 없어요. 그리고 맵을 관련해서 몇 가지 발표를 했는데 여러분의 의견을 통해서 지금까지 브롤, 어, 맵들을 만들었었는데 기존 맵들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또 변경을 몇 가지 하고 새로운 맵도 나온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리고 이제 모든 뭐 밸런스 패치를 이룬다고는 하는데 이거는 추후에 업데이트 되면은 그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비에 대해서 많이 유추를 해봤는데요. 아마 비비는 중급이나 중하급 정도의 강함을 보일 것으로 예상을 하지만 근접 브롤러인 경우, 그리고 곤봉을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기대가 되는 브롤러입니다. 새로 출시가 되는 네 가지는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아마 비비가 나올 시점은 오월 삼십일일이 제일 높은 확률로 출시되는 날짜고요. 전에 업데이트 할 때도 그 정도 시간이 걸렸으니까요. 좋은 정보가 됐음 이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항상 행복하시길 비-, 기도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